안녕하세요. 시력분석가 안경멘토입니다. 우리가 두눈을 다 뜨고 가까이든 멀리든 편하게 맑게 잘 볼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축복받은 일입니다. 많은 시력 종류 중에는 우리가 두 눈으로 잘 보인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사물이 글씨가 이중으로 보여서 한쪽 눈을 가리고 봐야 잘 보이는, 한쪽 눈을 가리고 봐야 하나로 또렷하게 보이는 그런 시력이 있습니다. 보통 시력 이상은 양쪽 눈이 약간 흐리고 덜 보이고 퍼져서 안경 교정을 통해서 두 눈을 통해서 맑게 그리고 깨끗하게 볼 수 있게 되는데요. 한쪽 눈을 가려야 또렷하게 잘 보이는 이런 시력 이상을 느끼게 되는 순간 많은 분들이 시력 이상이 아니고 이거는 내 눈 자체에 이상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서 개인 안과병원 또 의뢰를 받아서 큰 대학 안과병원을 가시는 분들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다녀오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들 또 이야기를 하세요. 대학병원을 어렵게 예약을 하고 갔더니 첫 번째 갔던 안과에서는 눈을 막 살펴보고 찍어보고 또 번쩍번쩍 해보고 스캔을 해보고 특별한 이상이 없었는데요. 특별한 이상이 없으니까 신경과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은 불안한 마음에 신경과를 또 예약하고 갑니다. 예약하고 가서 어떤지 또 봐주세요. 신경학적으로 분명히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스캔을 또 하고 나면은 특이사항 없는데요. 큰 이상 없는데 혹시 뇌 문제 아닐까요? 그러면은 또 아직도 염려가 되고 걱정스러운 마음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뇌센터를 또 예약을 하게 됩니다. 가면은 MRI 또 CT를 찍어봐도 건강하고 이상 없는데요. 왜 오셨을까요? 이런 얘기를 또 듣게 되면은 이 병원이 나하고 잘 안 맞나 본데? 싶어서 또 더 큰 대학병원을 예약하고 좀 전과 같은 사이클을 몇 번이나 돌다가 우연히 지인 소개로 방문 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몸에 또는 신경에 또는 뇌에 여러 가지 이제 안 좋은 일이 생겨서 치료, 진료를 받고 개선되는 분들은 당연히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의료진의 지도 또는 치료에 맞춰서 개선되도록 돼야 됩니다.
그런데 체크를 다 해봐도 이상이 없다. 이상이 없는데 왜 자꾸 이상하다고 얘기를 하세요? 어떻게 이상하죠? 라고 물어본다면 여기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정상 시력이라면은 시력 교정을 해서 위에처럼 가나다라 마바사가 두 눈 다 뜨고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실제 양쪽 눈을 뜨고 보게 되면은 이렇게 글씨가 이중으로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한쪽 눈을 가리게 되면 이중으로 보이던 시력이 이렇게 위에 글씨처럼 또렷하게 보이고, 또 두 눈을 뜨게 되면 아래처럼 이중으로 보이게 되는 이상한 일 말이죠. 이럴 때는 병원에서 뇌의 어떤 6번 시신경 그리고 또 3번 신경 이상이라는 소견을 받고 그에 대한 어떤 진료, 치료, 또 운동을 하고 계신 분들도 돌아봅니다. 한 2년째 지금 운동하고 계신 분도 보고 3년 가까이 또 어떤 운동 치료를 받고 계시다는 분도 이제 보고 있는데 개선되는 부분이 없어서 많이 속상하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은 이럴 때는 어떻게 될까요? 병원에 안과를 가봐도 안 돼. 신경과를 가봐도 이상이 없어. 뇌센터 가도 MRI나 CT를 찍어봐도 이상이 없어. 어떤 경우에는 한의원에서 침을 맞고 또 한약을 먹어봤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막 늘어지기만 할 뿐 시력적으로 초점이 두 개로 보이던 것이 하나로 또렷하게 보이는 이런 편한 세상이 되지 않아서 눈을 뜨고 보는 자체가 어지럽고 헷갈리고 혼동스러워서 너무 힘들다 하는 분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시력 분석가 입장에서는 시력에 대한 개선, 시력을 개선하는 방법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는 네 가지 시력적인 불편의 종류를 어떤 식인지 보여드리게 되면 시력적으로 흐리든 잘 보이든 이렇게 보이는 분도 있지만 이중으로 보이는 분도 있고, 보이긴 하는데 퍼져 보이는 분도 있고, 퍼지면서 또 이중으로 보이는 분도 있고, 이렇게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실은 이 종류보다 더 많은 시력 불편이 존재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정밀 시력 검사 그리고 눈 초점 측정을 통해서 양쪽 눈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면서 가까이도 멀리도 바라볼 수 있는지, 그리고 밝은 빛에 있어서도 어두운 데 있어서도 퍼짐이 적고 맑게 바라볼 수 있는지 체크를 하게 되면은 개인 시력에 따라 그에 맞는 시력 특징이 나오게 되고, 혹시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쪽 눈은 정면을 바라보게 되는데 다른 쪽 눈이 위를 바라보게 되거나 또 아래를 바라보게 되는 시력 특징이 있다면 광학적으로 안경으로 눈 초점과 정밀 시력 측정을 통해서 이 초점이 틀어진 부분을 딱딱딱딱딱딱딱딱 맞춰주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날 바로 안경이 완성되지 않고 이런 과정을 준비하고 완성하는 데는 꽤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그런 시간이 거치고 나서 초점을 맞추게 된 안경을 통해서 바라본다면 이렇게 2번으로 바라봤던 시력 불편이 1번으로 편안하고 맑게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안정된 시야를 가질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며칠 전은 아니고 한 10일 전에 경기도에서 오셨던 50대 후반 여성 고객님이 찾아오셨어요. 불빛이 이중으로 보이는 건지 사물이 이중으로 보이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눈을 이렇게 찡그리지 않고 바라보게 되면 사람 눈이 두 개가 아니고 네 개로 보인다니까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눈을 찡그리지 않고 눈을 크게 뜨고 보는 자체가 정말 무섭고 두렵고 걱정이 많이 됩니다 라는 얘기하셨고, 이분 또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명하다, 좀 명의가 많다, 이런 병원들을 몇 군데나 들렸다가 오셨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측정해 본 결과 눈 자체의 이상보다는 시력적으로 오른쪽이 위를 보게 되면 왼쪽이 아래를 바라보는 시력 불편 때문에 하나의 글씨가 여기 바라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또렷하지 않고 양쪽을 다 뜨게 되면 아래의 그림처럼 이런 식으로 느껴진다는 거죠. 약 1시간 넘게 시력 검사를 하고 나서 새로운 시야를 보여드리는데도 약 10일 정도가 소요되는데요. 결론적으로 두 눈을 찡그리지 않고 편안하게 뜨니까 정말 눈이 크신 분이었어요. 그리고 찡그리지 않고도 멀리를 수월하게 보고 눈을 가리지도 않고 바라보게 되니까 정말 편합니다. 머리가 개운해요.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답변을 주시고 기분 좋게 안경을 찾아가셨어요.
오늘도 안과병원, 또 신경과, 내분비과, 뇌센터 등 순회를 하면서 체크를 해봐도 이상이 없더라 라는 답변을 많이 받으시는 분이 계시거나, 어지럽고 사물이 이중으로 자꾸 보이고 겹쳐서 눈을 찡그리거나 한쪽 눈을 감고 보는 것이 차라리 낫다라고 느껴지는 시력 불편이 있는 많은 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시력 케어, 그리고 두 눈 다 뜨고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는 세상이 되도록 저희가 더 열심히 공부하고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